시작까지 뭐하고 있을까? 과연 기적같은 패패승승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오존 입장에서. 아니, 끝나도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러다 8시 전에 끝나겠어. 그럼 지니어스 할 때까지 3시간 동안 뭐해? 에휴. 집이라서 방송 켜고 게임하면 렉 걸려. 예전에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애들이 너무 못하는데? 이제 내가 top에서도 임팩트 이길 수 있고, 미드에서도 페이커 이길 수 있고, 이제 원딜은 이즈리얼로 완전히 통달했고, 정글은 그냥 씨발 리신 앨리스로 극딜 가서 다 쓸어버리고, 뭐 어차피 머지않아 1위를 찍는 거는 당연한 사실인데 이번에는 1위보다는 점수 자체에 도전해봐야겠다. 이번에 한 2000점 찍어볼까? 내가 지금 이기면 30점 오르고 지면 8점 떨어져. 아니 솔직히 얘네가 다 나보다 MMR이 훨씬 낫다니까? 얘네 다 족밥이야. 나는 이미 MMR로 따지면은 리그 포인트 한 800점이야. 뭐 나를 모든 라인에서 나를 이길 사람이 없으니 한번 솔랭의 역사를 새로 써봐야겠다 이번에.
내가 <clears throat> 예전부터 말했지만 나는 판수가 늘어나지? 판수가 늘어나면은 무조건 올라가. 왜냐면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내가 서포터를 안 가는 이유는 서포터는 너무 잘해서 진짜. 내 서포터를 너무 잘해가지고 서포터를 잡으면 리그가 파괴돼. 내 서포터 중에 캐리형 소라카라는 게 있어. 캐리형 소라카. 솔직히 그 캐리형 소라카 빌더만 알아도 진짜 어딜 가던 승률 55% 보장. 뭐 내가 한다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아예. 아, 10시에 지니어스 비하인드 나와? 아, 맞다. 야, 3시간 동안, 3시간 동안 이제 지니어스가 6명이 남았잖아? 아, 6명 맞나? 유정현, 노홍철, 조유영, 은지원, 이상민, 임요환. 6명이지, 6명. 6명이라서 솔직히 나는 하루에 이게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는 보통 재석이 방송을 보면서 잠자리에 들거든? 이제 재석이 방송을 켜놓고 이불에 누워서 재석이 방송을 보다가 어느 정도 잠이 오면은 이불로 머리를 덮고 자는데 그 자기 전에 내가 1시간 정도 항상 생각을 해. 1시간을 30분씩 두 파트로 나뉘어서 처음 30분은 죽으면 과연 어디로 갈까? 죽음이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매일 30분씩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원래는 그 생각을 항상 1시간씩 하다가 지쳐서 잠이 들었는데 지니어스가 나오고 다음부터는 이제 아, 다음 주부터는 지니어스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 그게 30분을 차지하게 됐어. 그래서 내가 맨날 생각을 한 거를 챔스 끝나고 너네한테 말을 해줘야겠다. 아니, 너네 근데 그게 엄청 그거라니까? 죽으면 어디로 갈까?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거에 대해서 진짜 생각을 하면 할수록 끝이 없어. 너네는 그런 거 안 궁금하냐? 진짜 죽으면은 끝인 거야, 일단 이 세상하고는. <laughs> 죽으면 우물로 간대, 병신 새끼들.
에휴. 군대는 어디로 갈까는 뭐야. 군대는 그냥 군대로 가는 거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신에서는 죽으면 신의 세계로 간다. 뭔 개소리야. 내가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 다 읽었는데 그거 신 그런 내용 아니야. 무슨 죽으면 신의 세계로 가. 그건 애초에 세계관이 독자가 신이라는 건데. 그런 게 있어. 나는 왜 나일까? 나는 왜 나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그 사람이 살면서 보통 고등학교 때 윤리라는 걸 배우잖아. 그 문과생은 보통 윤리와 사상이라는 그런 사회탐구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내가 거기서 칸트라는 사람의 도덕론에 대해서 진짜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 칸트의 도덕론이 뭔 줄 알아? 간단히 얘기를 하면은 정말 사람들이 도덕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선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한 것 같지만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론이 많거든? 근데 거기서 칸트의 도덕론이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칸트는 도덕을 그러니까 설명하기가 좀 힘든데, 아니 이런 거 얘기하면 애들 안 좋아하겠지? 시작했어? 했네. 이거 보고 3경기 끝나고 말해줄게.
오래 머물지는 못했지만 이래봬도 LOL계 원조 꽃미남도 그곳에 있었다.